해파리는 이렇게 표백되지 않은 누런색을 구입해서 하루 전에 물에 담가서 소금기를 빼야 돼요. 해파리를 물로 한번 씻은 다음에 이렇게 담궈둘 거예요. 지금 저녁 아홉 시니까 내일 아침에 어, 건져서 여러 번 헹군 다음에 어, 소금 성분을 완전히 뺄 거예요. 하룻밤 물에 담근 해파리는 다섯 번 정도 씻어야 해파리 특유의 잡내를 없앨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물은 생수로 한번 헹궈준 다음에 다시 생수를 이렇게 부어놨답니다. 여기에 식초와 설탕을 기호에 맞게 이렇게 물을 만든 다음에 네 시간 정도 해파리를 담가 놓으면 돼요. 그래야 식초의 신맛과 설탕의 단맛이 해파리에 배어요. 이 재료들이 오늘 해파리 잡채에 쓰이는 재료들이에요. 음, 이 해파리는 식초와 설탕물에 네 시간 정도 담가 두었다가 건져내서 물기를 쏙 빼놓은 상태이고요. 달걀은 지단을 붙일 거라서 흰자와 노른자로 나누어 놨어요. 어, 흰자에는 서-, 소금을 약간 넣어서 지단을 붙일 거고, 노른자에는 어, 물을 약간 섞은 다음에 소금을 넣어서 지단을 붙일 거예요. 잡채에 넣으려고 노란색 파프리카와 빨간색 파프리카, 오이를 준비했어요. 어, 주황색인 당근이 여기에 같이 있다면 색이 더 예뻐서 먹음직스럽게 보이겠지만 오이하고 당근은 같이 먹게 되면 오이에 있는 성분이 당근의 비타민씨를 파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같이 먹지 않으려고요. 맛살은 준비하지 않았는데 맛살도 여기에 곁들이면, 어, 맛이 괜찮거든요. 과일로는 이 배를 넣어줄 거예요. 해파리 잡채의 맛을 좌우하는 건 소스인데 색다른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이용하는, 어, 소스 재료는 바로 이 파인애플 슬라이스를 이용하는 겁니다. 어, 이 파인애플 슬라이스와 연겨자를 넣고 갈은 다음에 거기에 식초와 소금, 설탕을 넣고, 어, 완성을 하지요. 여기에 있는 모든 재료들은 채 썰어서 준비할 거예요.
오이 속은 넣으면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빼준 다음에 가장 중요한 소스를 만들 거예요. 겨자는 기호에 맞게. 여기에 식초를 조금 넣어줄 거고요. 설탕도 조금 넣어줄 겁니다. 소금도 약간. 해파리를 가운데에 놓고 이 소스를 부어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 해파리 잡채를 만들어 봤습니다.